요 정도 속도에서도 한번 좀 밟아보면 오, 나가는 건 확실히 잘 나가요. 드디어 한국에도 이런 차가 나왔구나. 탈만한 패션카. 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 리뷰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70 3.3 터보 2019년식이고 지금 39,000km 탄 차예요. G70의 첫 느낌은 굉장히 디자인이 예쁘다. 우리나라에서 나온 세단 중에 저는 가장 예쁜 게 G70인 것 같아요. 항상 큰 차들보다 작은 차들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작으니까 디자인을 좀 빼기가 더 좋지 않나? 큰 차들은 좀 늘려서 그걸 최대한 예쁘게 보여야 되는데, 컴팩트한 차들은 큰 차들 대비 디자인이 좀 예뻐 보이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대표적으로 뭐 포르쉐, 뭐 미니쿠퍼 이런 차들이 크지 않잖아요. 얘 G70도 마찬가지로 G80, G90보다는 아무래도 크기가 작으니까 디자인적으로 좀 유리한 면이 있지 않나. 그래서 국산차 중에서는 G70이 세단 중에 디자인이 제일 예쁜 것 같다. 외관, 실내 마찬가지입니다. 주행 질감은 어떠냐? 제가 얘를 시내도 타보고 고속도로를 타보고 한 이틀 정도 타봤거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패션카입니다. 얘가 G70 중에서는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. 3.3 터보. 보통 이렇게 이제 출력이 거의 370마력 넘을 텐데 토크도 50토크가 넘을 거고, 이렇게 좀 고출력 차들은 잘 나가는 건 당연한 거고 좀 안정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얘는 확실히 독일 차들에 비해서 안정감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현대차의 좀 아쉬운 부분이죠. 그래도 과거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졌지만 조금 안정감이 떨어지는 거, 그게 대표적으로 이제 핸들에서 와요. 핸들 좌우로 이렇게 조향을 할 때 쫀쫀한 그런 느낌이 없어요. 핸들이 약간 겉도는 느낌이 예전 현대자동차 MDPS의 가장 큰 문제였잖아요. 근데 얘가 아직도 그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어요. 개선이 완벽하게 된 것 같지 않아요. 날카로운 핸들링이 아닌 거, 그건 이제 고속에서의 조금 불안함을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. 하체 부분도 코너를 돌 때라든지 요철 만났을 때 물렁물렁한 느낌, 이거는 시내에서는 좀 편안한 승차감으로 오거든요. 근데 고속에서 내가 충분히 밟았을 때는 불안한 느낌이 좀 들어요. 떠가는 그런 느낌. 어떤 분들은 이걸 좋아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안정감 측면에서는 좀 떨어진다고 보고, 확실히 3 시리즈 벤츠 C클래스랑 비벼도 3 시리즈는 당연한 거고 차이가 좀 벌어지고, C클래스, 아우디 A4 이런 차들이 3 시리즈에 비해서는 조금 부드러운데 걔네들에 비해서 얘는 좀 많이 헐거운 느낌? 그러다 보니까 좀 고속 안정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빠르긴 빨라요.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직발 성능 좋은 패션카가 아닌가. 그리고 풍절음도 조금 불만입니다. 이게 이중접합 유리가 <laughs> 아니더라고요. 뒤쪽에서 특히 풍절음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창문 다 닫고 있는데도. 요즘 최근에 탔었던 소나타 DM8보다 오히려 정숙성 면에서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. 뭐 얘가 터보가 들어가서 엔진 소리가 커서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방음 밸런스가 NVH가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요. 주행 질감 면에서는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데, 그럼 장점은 없냐 하면은 일단은 옵션이 좋죠. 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, 통풍 시트가 또 국산차는 성능이 좋잖아요. 그런 부분, 헤드업 디스플레이, around view, 주행 보조 장치 다 들어가 있어서 옵션 면에서는 부족함이 없다. 그리고 이거는 과거에 현대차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고급감이 나옵니다. 물론 군데군데 특히 이 도어 같은 데는 이게 신차 가격이 5천만 원대인데 이 가격이 안 맞는 좀 싸구려 품질 느낌이 나긴 나는데, 전체적인 밸런스는 럭셔리함에 가깝습니다. 요 스티치, 가죽, 마감, 그리고 버튼류들 이런 것 괜찮아요. 그리고 외관도 마찬가지지만 이 실내도 디자인 자체가 좀 럭셔리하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설계된 부분들. 아쉬운 점은 센터 디스플레이가 좀 작다는 거, 그리고 계기판이 안 예뻐요. 이게 이 정도면 당시에도 전자계기판을 넣어줬어야 되는데 19년식이라서 그런가, 요즘 신형은 전자계기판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계기판이 안 예쁜 거, 그런 부분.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 차의 장점은 옵션이다. 그리고 내외관 디자인, 럭셔리함 이런 부분이고, 주행 질감은 좀 떨어지고 계기판이라든지 센터 디스플레이, 그리고 군데군데 살짝 마감이 약간 싼티나는 그런 부분들은 단점이다. 그래서 얘는 전체적인 느낌이 패션카에 가깝다, 그런 느낌이고요. 장점은 또 국산차라는 거, 네, 서비스 센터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죠. 신차 가격이 이 트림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옵션이면 5천만 원 정도 하는데, 저는 그 정도 신차 가격으로는 안 살 것 같습니다. 5천만 원이면은 어우, 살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저 안 살 것 같고, 지금 얘가 중고 시세가 2천만 원 후반대예요. 그러면은 그냥 탈만하지 않나. 보증도 아직 조금 남아 있고, 그리고 아무래도 국산차다 보니까 서비스센터 가기 편한 점, 그리고 수리비가 저렴한 점, 이런 걸 봤을 때는 수입차 신차를 살 바에는 감가 맞은 요 정도 2천만 원대의 G70, 주행거리도 짧잖아요. 39,000km. 그리고 3.3 터보, 이 370마력이 넘는 이 고출력의 감성은 확실히 있거든요. 은근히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무조건 칼치기하고 계속 쏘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가끔 스트레스 받았을 때, 좀 빨리 달리고 싶을 때 이렇게 밟았을 때 오 하는, 얘가 막 우와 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요즘 나오는 전기차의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고성능 차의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 하는 느낌이 나요. 이런 걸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 가격대에 접근해 볼 만하다, 뭐 그런 느낌. 제가 말씀드린 단점들은 굉장히 예민하게 봤을 때, 그리고 다른 차들과 비교했을 때 나오는 단점들이지, 만약에 테크트리를 뭐 아반떼 타시다가 소나타 타시다가 그랜저 타시다가 요렇게 왔을 때 그런 분들이 이 불만을 느낄 정도는 아닙니다, 절대로. 그렇기 때문에 국산차만 타셨던 분들, 좀 그렇게 차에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, 예쁘고 럭셔리한 차 중에 가격 괜찮고 좀 잘 나가는 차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 이 차가 괜찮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를 스팅어랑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저 개인적으로 스팅어 3.3 터보 있잖아요. 저 그거를 굉장히 만족스럽게 탄 적이 있습니다. 정말 괜찮았어요. 그리고 걔는 뒷좌석도 얘보다 넓기 때문에 얘는 치명적인 단점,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. 그래서 패밀리카로는 안 맞아요. 이거는 그냥 혼자 타거나 둘이 타야 돼요. 패밀리카로는 뒷좌석이 진짜 별로입니다.
뒷좌석이 좁긴 좁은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시트 착좌감이 괜찮고요. 고급스럽고 쿠션감도 적당하고요. 그리고 등받이 각도가 좀 눕혀 있어 갖고 좁은 legroom 그리고 낮은 헤드룸 치고는 엄청 장거리는 좀 답답하겠지만 그래도 시내라든지 아니면은 한두 시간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가운데는 못 앉아요. 5인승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 4인승. 센터 터널도 많이 올라와 있고 전체적으로 좁기 때문에 가운데는 앉기가 참 힘듭니다. 근데 스팅어는 그 부분이 괜찮아요. 그리고 스팅어가 얘보다 차체가 좀 길면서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습니다. 외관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스팅어보다 얘가 예쁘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기도 하고, 실내 디자인도 스팅어보다 얘가 더 괜찮고 옵션은 비슷하고요. 스팅어 풀옵션이면. 근데 뒷좌석 때문에 그리고 주행 질감이 얘보다 조금 더 괜찮은 것 때문에 저는 스팅어를 선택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의 결론, G70은 패션카다. 그리고 G70은 신차로 풀옵션 비싼 차는 좀 별로인 것 같고, 중고로 가격 떨어진 차들 괜찮고 뒷좌석도 중요하다, 그리고 얘보다 조금 더 안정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팅어. 그리고 G70 중고로 어느 정도 선이 적당한가 보면은 2.0 터보도 괜찮은 것 같고, 전 디젤은 요즘 인기가 없잖아요. 디젤은 굳이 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차를 타면서 굳이 연비 생각을 해야 된다? 그럼 이 차를 안 타는 게 낫거든요. 그냥 K5 디젤, 소나타 디젤 타는 게 낫거든요. 그래서 디젤은 좀 배제하고 2.0 터보도 괜찮은 것 같고, 3.3 터보도 굉장히 이제 빠른 가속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시세는 2.0이 좀 저렴하지 않나? 그래서 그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중고차로 이 정도 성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 있지만 그건 신차 가격으로는 굉장히 아쉬웠을 것 같은데 중고차로 샀잖아요. 그러면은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탈 것 같습니다. 신차 리뷰도 하고 중고차 리뷰도 하고 또 라이프스타일 제품을 소개하는 모빌팡 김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